중앙.
자, 중앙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 자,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왼쪽도. 자, 그리고 오늘 초대권을 힘쓰러 간 오른쪽 객석도 한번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가운데에 인사하고 한번 쭉 인사 전체적으로 하도록 할까요?
하트, 하트, 하트.
자, 마지막 포즈 하나만 더 해주시죠. 네.
뭐 할까? 그래.
자,
시작. 이쪽 보고도요.
자, 이쪽 보고도 한번 히야 치키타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히야 치키타. 자, 오른쪽 보고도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자, 오른쪽 보고도
뭐냐고.
감사합니다. 여기서 포토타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 많은 얘기를 듣다 보니까 또 포토타임 많이 못 드리는 거예요. 너무 죄송합니다.